안녕하세요. 이인상사입니다. 이 타이어 정말 많이들 찾으셨죠? 255 40 19 한국 타이어에서 나온 S2AS 하나 둘 두 개 모셔갖고 왔습니다. 245 40 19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255 40 19 정말 안 나와가지고 저번에도 지난주에 한 세 분 전화했는데 정말 놓쳐가지고 아쉬웠습니다. 근데 오늘 좋은 타이어 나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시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게 되면 오늘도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은 거 돈 주고 다 사갖고 왔습니다. 거래처에 지금 물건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새벽에들 움직이고 있는데, 자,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이시죠? 좋습니다. 정말 다들 전쟁입니다. 중고 타이어 하시는 분들 다들 제가 이 말하는 거 다 느끼실 거예요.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뭐 같은 업계 종사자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 벤투스 S2AS 255 4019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한국 타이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21년 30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네요. 그 다음에 이 친구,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제가 오늘 힘이 들어가지고 아이고, 한국 타이어이고요. 그 다음에 25 40 19 21년 30번째 주 벤투스 S2AS입니다. 저도 지금 마제스티를 타이어를 팔고 있어요. 근데 자, 이렇게 레저왁스를 뿌리지 않아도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은 거 보이시죠? 그런데 지금 요새 그 S2AS가 굉장히 지금 뭐랄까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찾고 있으니까 요거 기회 놓치시기 말기 바라요. 요거 같은 경우 개당 7만원 해서 두 개 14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 좋은 금액이죠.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 010-8831-8363입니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부탁드립니다. 여태까지 이인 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